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은입니다. 네, 제가 드디어 개강을 했습니다. 이제 대학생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했는데 아직은 개강 1주차라 정신도 너무 없고 좀 부끄럽잖아요. 브이로그는 조금 적응이 된다면 차차 찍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정신이 없이 뒤죽박죽 찍은 느낌이 있어서 정상적인 영상을 살짝 넣어봤고요. 그럼 보러 갑시다. 고고링! 네, 첫 대선을 하러 왔고요. 하고 만나요.
와, 대박이다.
진짜로 나 감동이야 이러면.
우와. 그래도 좋지 않아?
좋아.
가만히 눈 감고 뭔가 바람을 느끼니까.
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. 안 되네. 잠깐만.
오, 이쁘다.
우와.
우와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
사진 찍으면 되지?
네.